안녕하세요. 당구 아저씨입니다. 당구를 칠 때 가장 평범하고 가장 많이 쓰는 두께죠. 이분의 일 분리각에 대한 영상입니다. 많은 동호인분들이 이분의 일 두께를 쳤을 때 자연스럽게 분리되는 분리각에 대한 기준을 알아야 합니다. 분리각을 정확히 이해하고 쳐야 득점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럼 연습하러 가보시죠. 이분의 일 두께 분리각에 대한 기준은 이렇습니다. 일 적구는 삼십 도로 벌어지고요. 수구는 육십 도로 벌어지는 것이 물리적인 이론입니다. 그럼 각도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. 테이블의 가로 세로를 반으로 나눕니다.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사십오 도가 되겠죠. 그럼 테이블의 코너에서 코너는 이십이 점 오 도가 됩니다. 이십이 점 오 도의 반을 나누면 십일 점 이오 도가 되고요. 이십이 점 오 도에 십일 점 이오 도를 더하면 삼십삼 점 칠오 도입니다. 거기에 십일 점 이오 도를 더하면 사십오 도가 되겠죠. 지금 보이는 배치에서 노란색 일 적구를 이분의 일 앞돌리기 정회전으로 치면 일 적구는 삼십 도 근처로, 수구는 사십오 도 근처로 갑니다. 그럼 쳐보겠습니다. 다시 보겠습니다. 수구의 분리각이 육십 도가 아닌 사십오 도인 이유는 일 적구와의 거리 때문에 가속도가 발생해서 그렇습니다. 그럼 다음 배치도 쳐보겠습니다. 일 적구를 이분의 일로 치면 수구는 사십오 도 근처로 진행합니다. 다른 배치도 보겠습니다. 그럼 연습해 보겠습니다. 일 적구와 수구를 테이블에 배치시키고요. 일 적구와 수구를 일직선으로 연결합니다. 일 적구와 구십 도가 되도록 가상의 선을 임의로 그려봅니다. 수구로 이분의 일 두께를 쳐서 수구의 진행 방향을 예측합니다. 진행 방향은 사십오 도가 되겠죠. 예측한 진행 방향에 이적구를 갖다 놓고 연습합니다. 그럼 쳐보겠습니다. 이분의 일 두께 앞돌리기로 칠 거고요. 이분의 일 두께로 치면 이적구가 길게 맞겠네요.
다음 배치 보겠습니다. 이 연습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수구가 오는 방향을 정확하게 예측해야 합니다. 이번엔 뒤돌리기로 쳐보겠습니다. 수구의 분리각이 사십오 도로 진행하고요. 이적구는 짧게 맞겠습니다. 다음 배치 보겠습니다. 이분의 일 앞돌리기를 쳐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직선을 긋고 구십 도가 되게 수직을 긋습니다. 이분의 일 두께로 치면 사십오 도로 분리가 되겠죠. 수구가 들어오는 길에 이적구를 배치해 보겠습니다. 앞돌리기가 길게 들어오겠네요. 다음 배치 보겠습니다. 일 적구 뒤돌리기를 칠 거고요. 역시 마찬가지로 일직선에 수직을 긋습니다. 일 적구 이분의 일 두께 정회전으로 치면 사십오 도로 분리가 되겠죠. 예상 경로에 이적구를 갖다 놓습니다. 다음 배치 보겠습니다. 연습이 충분히 되셨다면 조금 난이도 있는 공을 쳐보겠습니다. 직선과 수직선을 긋고요. 이분의 일 정회전으로 치겠습니다. 수구의 예상 경로에 이적구를 갖다 놓습니다. 스트로크는 밀리거나 끌리지 않는 평범한 스트로크로 진행합니다. 어렵지 않죠? 다음 배치 보겠습니다. 일 적구의 각도까지 계산해서 키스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 적구와 이 적구의 키스가 없고요. 이분의 일 정회전으로 치면 딱 맞게 들어가는 배치입니다.
다음 배치 보겠습니다. 화면을 보시면 큐를 이용해서 수직각을 임의로 재고 있습니다. 이분의 일 두께 뒤돌려치기를 짧게 칠 거고요. 수구의 예상 경로를 재고 있습니다. 분리각은 당연히 사십오 도가 되겠고요. 키스가 있는지도 체크해 보겠습니다. 수구의 예상 경로에 이적구를 갖다 놓겠습니다. 그럼 이분의 일 두께 정회전 투팁으로 쳐보겠습니다. 스트로크는 밀리거나 끌리지 않는 스탠다드한 스트로크로 칩니다. 다음 배치 보겠습니다. 큐대를 이용해서 가상의 선을 이미지로 그려봅니다. 일 적구 앞돌리기를 칠 예정이고요. 그래픽 설명 없이 정회전 투팁 이분의 일 두께 이적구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. 다음 배치도 그래픽 설명 없이 쳐보겠습니다. 긴 옆돌리기로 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.